<laughs> 전화가 왔어요. 제가 촬영하는데 강릉에서 강릉 장애인 부모 회장님께서 삼월 달에 강의 언제 하면 좋겠냐고 어, 시청 소회실 빌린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십오일 날 좋겠다, 화요일 날. 그래서 어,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어, 강릉시청에서 어, 강의를 하게 되었어요. 어, 그래서 그곳에 이제 가족여행 겸 가서 즐겁게 일 박 이 일 남편이랑 아들이랑 가서 다녀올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사람은 앞을 내다볼 수 없잖아요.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사 세상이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음, 시간이 좀 지나가 봐야 돼요. 아무튼 지금 계획은 그래요. 일 박 이 일로 가는데 어, 이제 삼월 이십오일로 정했어요. 어, 제가 지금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어, 배를 하나 먹었는데 <laughs> 얘가 자동으로 촬영이 되는 거예요. 아, 진짜로 이 촬영이 자동으로 되는 것도 있네. 어, 그래서 아무튼 내가 예기치 않게 또 촬영이 막 되네요. 흔들 의자에 앉아 있어서 지금 굉장히 제가 낮게 앉아 있는 것처럼 보여요. 아, 그래서 원래는 좀 높은 의자에 앉아야 되는데 여기는 남편 집이고 또 의자를 체인지하기도 그렇고, 근데 의자는 가방에 올라앉아 있고 코트도 걸쳐, 걸들여져 있고, 그래서 흔들 의자를 지금 그냥 낮게 앉아서 있어요. 방석을 앉으면 좀 높아질라나? 아, 좀 높아졌네요. 아, 쿠션을 좀 앉았어요. 아, 여기는 조명도 앞에 없고 뒤쪽에 있고 그래서 어, 이쪽으로 비치니까 이 사람도 더 동글동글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어, 환경이 제가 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남의 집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아, 그래도 어, 이제 이곳에 오면 또 제가 먹는 것으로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하도 밥맛이 없어가지고 쌀을 쌀을 이제 하 이게 한 자루 샀어요. 사가지고 그 쌀은 이제 찹쌀하고 섞여서 이제 농사를 진 쌀이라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. 떡도 안 되는 <laughs> 쌀이래. 그래서 그 쌀도 퍼왔어요, 제가. 거기에 이제 콩이랑 넣어서 밥을 해서 내일 아침에 아들 녀석이랑 맛있게 먹으려고. 그래서 밥도 안 쳤고, 내일 아침에는 물멱도 데쳐서 어 이제 초고추장에다 찍어 먹고, 그리고 아, 봄동도 하나 샀어요. 아, 너무 이제 먹을 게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아서 봄동 나물도 먹으려고 봄동도 샀고, 그래서 있는 동안엔 그래도 골고루 맛있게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생선도 갖고 와서 있는데 아우, 생선도 누가 구워줘야지 내가 구워 먹기는 좀 그렇고, 암튼 아, 그렇게 이제 남편 집에서 얹혀서 어, 살고 있어요. 남편은 이제 우리 집에서 지금 강아지들 밥 주면서 산책도 시키고 어, 혼자 이제 거기서 지내고 있는 거예요. 어, 서로 집을 바꿔서 사는데 내일 이제 새벽에 올라올 건지 전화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들 녀석 약 타러 서울대병원에 가야 되는데 어, 일찍 가야 돼. 원래는 내가 여기서 갔다 왔다가 또 강의하러 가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 또 강의 시간이 늦어지고 그러니까 본인이 올라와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는 되게 고마워요. 그래도 내가 조금 오전에 어, 쉴 수 있는 여유를 주고 있구나 그런 거. 난 이제 지금부터 어, 피피티를 다시 이제 수정을 다 한번 다 해야 돼요. 내일 촬영할 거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당황하지 않도록 가서 이제 어, 내 시간에 맞게끔 충분히 준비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그래도 촬영은 되게 매끄럽게 잘 됐어요. 잘 됐고 어, 시간도 적절하게 잘 됐고 그래서 내일도 뭐 여섯 개 뭐 삼십 분씩 금세 촬영 마칠 것 같고 암튼 여러분들 시간은 어떠십니까? <laughs> 아무튼 모두 맛있는 식사 잘 하시고 남은 시간도 즐겁게 잘 지내세요. 아셨죠? 자, 여러분, 저는 일해야 돼서 너무 오래 이야기할 수 없어요. 그리고 목소리를 보호해야 돼요. 약 먹어서 졸릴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또 피피티 작업도 끝내야 돼요. 자, 여러분 안녕.